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 박송희 세무사입니다.
셈누나, 최자영 세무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임대사업자 등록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네, 지난번에 기사를 보니까 사십만 명?
네, 사십일만 명이 현재까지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 찾아보니까 근데 임대사업자가 사실은 의무로 지킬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과연 잘 지키고 가입을 하셨는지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어떤 점들을 지켜야 되는지를 한번 기본적이지만 따져보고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임대사업자로 등록하시면 지켜야 될 것들이 있는데 제일 먼저, 어, 임대사항에 대해서 신고를 해야 되죠.
네, 첫 번째는 임대사업을 하겠다고 신고하신 거니까 당연히 임대차 현황을 신고하셔야겠죠?
네, 임대계약서를 제출을 해야 되고 임대 내용에 대해서 변경이 되면 그 변경 내역에 대해서도 삼 개월 이내에 신고를 하셔야 되죠.
네. 네, 등록할 때 당시에 임대차 현황을 신고를 하고 바뀌면 또 신고하고.
하고 음, 바뀔 때마다.
네.
그러면 처음에 임대차 계약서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 임대사업자 등록 그 이후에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임대차 계약 내용을 신고를 하는데 왜 임대사업 등록하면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써야 되잖아요.
네.
그것도 같이 혹시 해야 되나요?
어, 근데 그거는 뭐 굳이 바꿀 필요는 없고요. 최초에 있었던 경우에는 그냥 과거에 있었던 임대차 계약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최초에는 표준 임대차 계약서가 아닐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그리고 다음에 갱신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분과 계약하실 때 그때는 표준 임대차, 임대차 계약서로 반드시 쓰셔야 되고요.
네, 그렇게 하고 변경 신고를 하시면 되고.
네, 변경신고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네, 삼 개월입니다.
예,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게 계약일로부터 삼 개월이에요.
음.
보통은 계약하신 날짜로부터 잔금 치르고 이제 이사 들어오시는 날짜는 한, 한 달 정도 여유가 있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잔금 치른 날부터 삼 개월이 아니라 계약하신 날부터 삼 개월이니까 잊지 말고 삼 개월 안에 꼭 신고하셔야겠습니다.
네.
이 삼 개월 이내에, 어, 변경사항을 신고하지 않았을 경우에 과태료가 있는데요. 과태료는 그 상황에 따라서 오백만 원입니다.
음, 네.
상당히 커요.
맞아요. 호당 오백만 원이니까 네, 놓치지 마시고 임대차 내역 변경 내역이나 그런 것들을 신고를 제때제때 하셔야겠네요.
네. 네, 신고하시는 방법은 역시 렌트홈, 인터넷에서 렌트홈에서 본인 공인인증서를 로그인하신 다음에 직접 처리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관할 구청 방문하셔서 처리하실 수도 있고요.
구청. 음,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 게 이제 표준 임대차 계약서 외에 오 퍼센트 룰에 대해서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면 임대료를 오 퍼센트 이상을 올릴 수 없다는 규정을 아실 텐데 한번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오 퍼센트 룰을 이제 전년도 대비 오 퍼센트 이상은 올릴 수 없다라는 규정인데 그, 그 적용 시기가 언제부터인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미 임대차 계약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갑자기 오 퍼센트를 소급해서 적용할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바꿀 수 없죠. 음.
그러니까 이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하실 당시에 이미 임대차가 있으실 경우에는 아직 오 퍼센트가 스타트를 안 한 거고, 어, 새롭게 갱신하거나 아니면 새로운 분과 임대차 계약을 새로 맺으시면 그때부터 오 퍼센트 인상하는 룰의 기준금액이 정해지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그 이전에 갖고 있던 계약서를 기준으로 해서 그 다음에 오 퍼센트 계약을 하는 게 아니라 그때 다시 이제 새롭게 스타트 할 때 그 당시 시세대로 세팅을 하면 그날 때부터 오 퍼센트가 적용이 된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임대차 계약을 새롭게 체결하실 때 오 퍼센트가 정해지기 때문에 그때 금액을 잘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그럼 일 년에 오 퍼센트라고 했는데 그럼 이 년이 보통 임대 계약을 많이 하시는데 그럼 이 년이면 십 퍼센트 올릴 수 있는 건가요?
음. 아, 네. 이 부분이 지금 가장 헷갈려 하시는 분 내용인데요. 그렇진 않아요.
음, 연간 오 퍼센트 더 하는 건 아니네요.
예. 네, 오 퍼센트이긴 하지만 소급 적용해 주진 않는다는 거죠.
음, 그 새로운 계약일 때마다 오 퍼센트.
네, 맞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천십구 년 삼월인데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새롭게 임대차 계약을 작성하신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다시 재계약을 하실 때 그때 이 년을 소급해서 십 퍼센트 인상을 하자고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때 가셔서도 결국에 오 퍼센트밖에 인상이 안 됩니다.
어, 그러면 저는 일 년씩 계약을 해도 되는 건가요?
뭐 임대차 계약은 두 분이 합의하시는 거니까 가능하죠.
음, 네. 임대사업자 등록하시면 그러면 이제 표준 임대차 계약서를 쓰시고 변경사항 신고를 하고 그리고 오 퍼센트 룰 요렇게를 지키셔야 되고 또 하나 이제 매각을 마음대로 사실 못하는 거잖아요.
네, 이게 그래서 신중하셔야 되는데요. 주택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시게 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절대 취소하거나 말소하실 수가 없어요.
네. 그 특별한 사정이 뭐 일단 첫 번째로는 어, 매수자가 포괄적으로 임대사업자의 의무를 승계하겠다라고 하면 매각 가능하고요.
음,
그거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고,
네, 저희 다른 영상에서 그 절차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경제적인 사정에 의해서 임대사업을 계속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취소하실 수가 있죠.
네, 너무너무 임대가 안 될 경우에 계속 공실이라서 유지하기가 어렵다.
음, 음.
이럴 경우에는 어쩔 수 없는 경우니까요. 그럴 경우에는 사정이 있다고 보아서 말소가 가능하고요.
네. 이 외에는 사실 좀 말소가 가능하지 않다는 게 좀 유의하셔야 될 점인 것 같아요.
네.
네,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한 달 이내에는 취소를 할 수 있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시잖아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 사업장에 대한 개별적인 취소가 가능한 게 아니라 임대사업자 등록 자체를 취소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어, 말이 어려운데 해설을 하면, 어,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하고 나서 한 달 안에, 어, 나는 아예 임대사업자를 안 하겠어 라고 아예 취소하는 거는 가능하다.
네. 예, 가능해요. 한 달일 경우에.
네. 근데 그렇지 않고, 어, 임대사업자로 A랑 B를 등록했는데
네, 두 개의 주택을 사업자로 등록하셨을 경우에 둘 중에 하나는 유지를 하고 하나는 취소를 하고 싶다.
하나는 한 달 이내에 그거는 가능하지 않다.
않다는 거죠.
네. 그 부분이 굉장히 헷갈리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법을 찾아보니까 취소가 가능하다는 부분이, 어, 임대사업자를 취소할 수 있다.
음. 네, 사업장을 취소하는 게 아니라 사업자를 취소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라서 결국 등록하고 나서 일부 이, 이 사업장만 취소하는 거는 불가능하다라는 점을 네, 반드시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것 때문에 최근에 되게 민원도 많고, 예, 그 지자체 입장에서도, 어, 사정은 이해하지만 현행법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받아줄 수 없다 이런 입장을 보이고 있고요.
음, 음, 네.
저희가 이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도와드리려고 몇 번 같이 민원도 넣어보고 진행해봤는데 결국에 안 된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아, 네. 또 예를 들어보면은 다가구 주택인 경우에 다 같이 임대사업자로 등록을 한 상태에서 이제 내가 들어가서 살고 싶은 경우, 사실 임대사업자 등록하고 내가 들어가서 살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네, 저, 불가죠, 불가. 예, 법에서는 불가라고 얘기하죠.
불가죠. 네, 그래서 만약에 들-, 들어가서 살고 싶으면 얘를 취소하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일부만 취소가 안 된다는 거죠.
안 되는 거죠. 근데 뭐 취소는 안 되지만 본인이 들어가서 사시겠다고 하시면 임차인이 나간 다음에 살 수는 있잖아요.
등록 위반으로 해서.
예, 위반으로. 그러면 이제 조사가 나오겠죠?
음.
어, 그러면 또 과태료가 나오는 거죠.
음.
근데 이 과태료가 내가 신고를 해서 <laughs> 나 지금 내가 들어가 살았다.
음.
그러니까 빨리 과태료 처분해라 라고 한다고 이렇게 바로 처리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과태료 낼 테니까 빨리 취소해 다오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누가 찾아올 때까지 있어야 되는 겁니까?
예, 그렇대요. 그러니까 현행법상은 자진 말소 불가능.
어, 자진 말소할 수 있는 사유는 딱 정해져 있죠. 아까 말했던 법에서 정하는 뭐 경제적 사유가 있을 때, 포괄적으로 승계할 때, 그리고 이 등록 기간이 끝났을 때 말소가 가능하다.
네, 나머지는 자진 말소 안 된다.
음, 자진 말소 안 된다.
네.
음, 그래서 좀 더 고민을 해보시고 등록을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새롭게 등록하시는 분들 구청 방문하시면 담당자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절대 말소 안 되기 때문에 신중하셔야 됩니다 라고 안내 받으실 거예요.
음, 네.
새롭게 등록하시는 분들 잘 선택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저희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했을 때 지켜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고요. 그리고
어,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이 오 퍼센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기준금리가 바뀌면서 오 퍼센트 룰이 조금 바뀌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저희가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세금 잘 알려주는 셈언니였습니다.
셈누나, 안녕.
안녕.